삼십일. 인화점이 낮은 것부터 높은 순서로 옳게 나열된 것은 이황화탄소, 아세톤, 에틸알코올. 삼십이. 공기에서 위험도 H가 가장 큰 것은 에테르. 삼십삼. 발화온도 섭씨 오백 도에 대한 설명은 섭씨 오백 도로 가열하면 공기 중에서 스스로 타기 시작한다. 발화온도는 발화점, 착화온도, 착화점이라고도 합니다. 삼십사. 착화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등유입니다. 섭씨 이백십 도로 가장 낮습니다. 에틸렌 알코올, 섭씨 사백이십삼 도, 톨루엔, 섭씨 사백팔십 도, 가솔린, 섭씨 삼백 도, 추가적으로 경유는 섭씨 이백 도. 삼십오. 발화점이 가장 낮은 것은 황린, 황화린, 적린, 유황. 삼십육. 착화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이황화탄소입니다. 섭씨 백 도로 가장 낮습니다. 아세톤, 섭씨 오백삼십팔 도, 휘발유, 섭씨 삼백 도, 등호 가솔린, 벤젠, 섭씨 오백육십이 도. 삼십칠. 착화온도가 가장 낮은 것은 등유. 삼십팔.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은 산화프로필렌 마이너스 섭씨 백칠 도, 이황화탄소 마이너스 섭씨 삼십 도, 메틸알코올 섭씨 십일 도, 등유 사십삼에서 섭씨 칠십이 도. 삼십구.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은 디에틸에테르 마이너스 섭씨 사십오 도, 메틸알코올 섭씨 십일 도, 벤젠 마이너스 섭씨 십일 도, 에탄올 섭씨 십삼 도, 등호 에틸알코올. 사십. 인화점이 가장 낮은 물질은 이황화탄소. 사십일. 기연성 액체에서 발생하는 증기와 공기의 혼합기체에 불꽃을 대었을 때 연소가 일어나는 최저온도는 인화점. 사십이. 공기 중에서 연소 상한값이 가장 큰 물질은 아세틸렌. 사십삼. 공기 중에서 연소 범위가 가장 넓은 물질은 아세틸렌. 쉽게 외우려면 아수이레이 매의 프로브, 넓은 순서는 아세틸렌, 수소, 일산화탄소, 에테르, 이황화탄소, 기억법, 아수이레이 매의 프로브. 사십사. 공기 중에서의 연소 범위가 가장 넓은 것은 수소. 순서대로 열거해보면 수소, 메탄, 에탄, 프로판, 부탄. 사십오. 프로판 가스의 연소 범위에 가장 가까운 것은 이 점 일에서 구 점 오.
사십육. 공기 중에서 수소의 연소 범위는 사에서 칠십오 볼륨 퍼센트. 사십칠. 에테르의 공기 중 연소 범위를 일 점 구에서 사십팔 볼륨 퍼센트라고 할 때 설명 틀린 것은 공기 중 에테르 증기가 사십팔 볼륨 퍼센트이다. 가 틀렸습니다. 올바른 설명은 연소 범위의 상한점이 사십팔 볼륨 퍼센트이다. 공기 중 에테르 증기가 일 점 구에서 사십팔 볼륨 퍼센트 범위에 있을 때 연소한다. 연소 범위의 하한점이 일 점 구 볼륨 퍼센트이다. 인화점, 착화점 연소 범위에 대한 각 물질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 살구색과 노란색, 연노란색 부분의 수치를 우선적으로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인화점이 낮은 것은 프로필렌, 에테르, 가솔린이 있으며 연소 범위가 넓은 것은 아세틸렌, 수소, 일산화탄소, 에테르, 이황화탄소가 있네요. 승용차에 주로 쓰이는 가솔린의 경우 인화점은 마이너스 사십삼 도이며 착화점은 삼백 도입니다. 난방을 위해 주로 사용되는 등유는 인화점이 삼십팔 도입니다. 디젤 엔진에 주로 쓰이는 경우는 인화점이 사십 도이며 착화점이 이백십 도입니다. 사십팔. 연소시 아황산가스를 발생시키는 것. 유황입니다. 수식을 보자면 S 플러스 오는 에스오투 아황산가스. 사십구. 일기압 섭씨 백 도에서 물 일 그램의 기화잠열은 약 몇 칼로리인가? 오백삼십구 칼로리. 기화잠열 오백삼십구 칼로리, 융해잠열 팔십 칼로리 per 그램. 섭씨 백 도의 물 일 그램이 수증기로 변화하는데 오백삼십구 칼로리의 열량이 필요. 섭씨 영 도의 얼음 일 그램이 물로 변화하는데 팔십 칼로리의 열량이 필요. 오십. 증발잠열을 이용하여 가연물의 온도를 떨어뜨려 화재를 진압하는 소화 방법은 냉각소화입니다. 오십일. 증발잠열 킬로줄 per 킬로그램 이 가장 큰 것은 물입니다. 참고로 물 이천이백사십오 킬로줄 per 킬로그램이며 칼로리 개념으로 볼 경우는 오백삼십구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입니다. 질소 백구십구 킬로줄 per 킬로그램, 할론 일삼영일 백십구 킬로줄 per 킬로그램, 이산화탄소 오십칠 킬로줄 per 킬로그램, 아르곤 백오십육 킬로줄 per 킬로그램. 오십이. 고층 건축물 내 연기거동 중 굴뚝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 층의 면적입니다. 굴뚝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건물 내외의 온도차, 화재실의 온도, 건물의 높이 등이 있습니다.
오십삼. 굴뚝 효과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굴뚝 효과는 고층 건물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고 저층 건물에서 주로 나타난다. 이것이 틀린 것이죠. 굴뚝 효과는 고층 건물에서 주로 나타나며 건물 내 외부의 온도차에 따른 공기의 흐름 현상이다. 평상시 건물 내의 기류 분포를 지배하는 요소이며 화재 시 연기의 이동에 영향을 줍니다. 건물 외부의 온도가 내부의 온도보다 높은 경우 저층부에서 내부에서 외부로 공기의 흐름이 생긴다. 오십사. 가연물질의 종류에 따라 분류하면 섬유류 화재는 무슨 화재에 속하는가? A급 화재. 오십오. 가연물의 종류에 따른 화재의 분류 방법 중 유류화재를 나타낸 것은 B급 화재. 오십육. 화재의 종류에 따른 분류가 틀린 것 등으로 문제가 출제되기에 화재의 종류 및 등급은 확실하게 알아야겠죠. A급 일반화재 백색, B급 유류, 가스화재 황색, C급 전기화재 청색, D급 금속화재 무색. 오십칠. 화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연소의 색상과 온도와의 관계를 고려할 때 일반적으로 암적색보다는 휘적색의 온도가 높다. 피비씨나 폴리에틸렌의 저장창고에서 발생한 화재는 A급 화재이다. 촛불 연소의 색과 온도. 암적색, 진홍색 칠백에서 칠백오십 씨, 적색 섭씨 팔백오십 도, 휘적색, 주황색 구백이십오에서 구백오십 씨, 황적색 섭씨 천백 도, 백적색, 백색 천이백에서 천삼백 씨, 휘백색 섭씨 천오백 도. 오십팔. 연소시 백적색의 온도는 약 몇 도씨 정도 되는가? 천삼백 도씨입니다. 오십구. 화재에서 연소 불꽃 온도가 섭씨 천오백 도였을 때의 연소 불꽃의 색상은 휘백색. 육십. 연소시 암적색 불꽃의 온도는 약 몇 도씨 정도인가? 칠백 도씨입니다. 육십일. 화재 발생 시 건축물의 화재를 확대시키는 주요인이 아닌 것은 흡착열에 의한 발화가 아닙니다. 비와 불티가 바람에 날리거나 화재 시 상승 열기류에 휩쓸려 원거리 가연물에 착화하는 현상. 복사열, 복사파에 의해 열이 전달 또는 이동되는 것. 화염의 접촉, 접염. 육십이. 건물 화재의 표준시간, 온도 곡선에서 화재 발생 후 한 시간이 경과 후의 내부 온도 구백이십오 씨입니다. 시간 경과 시의 온도 삼십 분 후 섭씨 팔백사십 도, 한 시간 후 섭씨 구백이십오에서 구백오십 도, 두 시간 후 섭씨 천십 도. 육십삼. 건물의 주요 구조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천장.
쉽게 외우기는 벽보지 봐주기. 벽은 내력벽, 보는 보, 지는 지붕틀, 바는 바닥, 주는 주계단, 기는 기둥입니다. 육십사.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작은 보. 육십오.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가 아닌 것은 차양. 육십육. 건축물의 화재 성상 중 내화 건축물의 화재 성상으로 옳은 것은 저온 장기형. 추가적으로 목조 건물 고온 단기형입니다. 육십칠. 화재 발생 시 인간의 피난 특성으로 틀린 것은 공포감으로 인해 빛을 피하여 어두운 곳으로 몸을 숨긴다. 이것이 틀렸으며 지광 본능에 의해 밝은 곳으로 피난하게 됩니다. 본능적으로 평상시 사용하는 출입구를 사용한다. 귀소 본능. 최초로 행동을 개시한 사람을 따라서 움직인다. 추종 본능. 무의식 중에 발화 장소의 반대쪽으로 이동한다. 퇴피 본능. 육십팔. 고비점 유류의 탱크 화재 시 연료층에 의해 탱크 아래에 물이 비등 팽창하여 유류를 탱크 외부로 분출시켜 화재를 확대시키는 현상. 보일오버입니다. 육십구. 유류 탱크의 화재 시 탱크 저부에 물이 뜨거운 열에 의하여 수증기로 변하면서 급작스런 부피 팽창을 하면서 유류가 탱크 외부로 분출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보일오버. 칠십. 보일오버 현상에 대한 설명은 탱크 저부의 물이 급격히 증발하여 기름이 탱크 밖으로 화재를 동반하여 방출하는 현상.